아이고. 아가씨 빵꾸 끼셨어.
<laughs> 다인이가 뒤집기를 하고 난 이 주 후부터 발을 잡기 시작했어요. 오 개월 아기가 원래 이렇게 발을 잡는지 궁금했는데 여기에는 놀라운 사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최근에 다인이를 범보의자에 앉혀놓으면 자꾸 고개를 숙여서 우리 다인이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다인이가 자기 발을 잡으려고 했던 거더라고요. 저희 엄마도 저희들 키우실 때 우리가 백 일이 지나면 발을 잡고 뒹굴뒹굴하면서 놀았대요. 저희 엄마 시대에는 순한 아기가 발을 잡고 논다고 그렇게만 알고 넘어가셨다는데, 누워있던 아기가 발을 잡고 노는 게 아기의 중요한 발달 과정 중에 하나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가까운 손이 아닌 다른 신체에 대한 탐구의 시작이고, 발을 잡으려면 등 근육부터 골반, 허벅지까지 근육의 발달이 동반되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아기가 발을 잡고 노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발을 들어 올려 놓으려면 자연스럽게 팔, 다리, 그 척추와 연관된 근육이 발달하고 뒤집기를 통해서 회전 근육까지 발달되면 그걸 바탕으로 스스로 돌려서 일어나 앉고 코어 힘으로 버티는 힘이 키워진대요. 그리고 인지 호기심이 있어야 하고 체간 힘이라고 복부 힘까지 받쳐줘야지만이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아기가 발 잡고 노는 게 안 되면 대근육 지연이라고 해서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 발에 강직이 조금 있어도 그렇고 뇌 손상, 백질 연화증, 편마비 가능성이라고 말도 어렵네요. 이런 게 있어도 이렇게 아기가 발을 잡고 놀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이 주 후에 다인이 육 개월 예방접종하고 영유아 건강검진이 있거든요. 검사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별탈 없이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울 따름이네요. 우리 다인이 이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인이의 스펙타클 성장 이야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